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람사TV의 미래입니다. 자, 오늘은 되게 오랜만이죠.
오, 채팅창 내려놓고
지금 이게 새로운 폰, 아주
이모티콘 길게 쓰지 마세요.
쓰득이 폰이어가지고 아레나가 아직 오네요.
와, 2,000원
일단은 아하, 알았어.
않아.
자, 닉네임이,
아, 눈이야.
닉네임, 아, 맞다. 자, 오늘의 게스트는 DJ 닥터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DJ 닥터입니다.
당신도 예전에 제 팀에 들어왔던 거 알죠?
하.
아시겠죠?
약품. 석궁 있나요?
석공이요? 당연히 있죠.
저는 없다가 그제 얻었어요.
미쳤어, 미쳤어. 너 편안.
지금 아레나 몇이세요?
저요?
나랑 똑같네?
노래 신청 안 받아요.
젠장!
노래 신청하지 마세요.
아, 네!
트로피 몇이세요?
저요? 1473이요.
<gasps> 나 39인데.
하카.
저기요. 당신.
어서오세요.
왜 자꾸 당신이라고 그래요?
당신.
저 닥터인데. 아, 기분 나빠.
아, 선물 있으신 분 제가 또 신고했어요.
아, 닥터님.
신경 쓰지 마세요.
왜요?
지금 클랜 이름 뭐세요?
어서오세요. 아, 속도가 빠르네. 어마무시하게 빠르네.
나이스 로얄이요.
나이스 로얄이요?
나이스 로얄.
왜?
아, 구독자 50명 축하, 50만 명 축하 감사합니다.
나이스 로얄?
야.
4명밖에 없는?
이런 것도 없다고?
이모티콘 길게 쓰지 마세요.
왜 이러지?
24명이지.
안녕하세요.
아마도?
근데 이모티콘 길게 쓰지 마세요.
너네 팀에 TT 있지?
아마도?
이거네. H 정댕.
길게 쓰지 마세요.
리더히트보다 여기 있네.
아, 어마무시하다. 진짜 채팅창.
이 가요 기장이다 그랬나요?
갑자기 사람 엄청 많아졌다?
클래시 서연.
있고 만주도 있고 레몬맛 라면도 있고 아 미소 오빠네?
채팅창 올라가는 속도 봐. 무섭다, 무서워. 어서오세요.
프로인저도 있고 리더이도 있고.
나 그쪽에 들어갈 거야.
내가 받아줄 수 미안해.
그냥 못 들어가?
안녕.
당연히 그거 해줘야지.
핸드폰 번호 적지 마세요.
가입하는 거 도와줘야지.
그래? 일단은 강퇴하고.
핸드폰 번호 나오면 차단해야 되겠다.
자, 일단 강퇴해보도록 하죠.
너무 빨라요.
어쨌든 너 나보다는 아직 적다는 거지.
그쵸? 너무 빠르죠? 저속 모드 100초 걸어놨는데 엄청 빠르네요. 150초로 바꿔놔야
가입 됐는데?
됐다고?
응.
그래서 잘못 누르니?
이은님이 클랜에 가입하셨습니다.
바로 저입니다.
그러니까? 야, 신청서 건다!
네.
덤벼!
내가 이겨! 잠깐만, 나 돼. 오케이, 아주 좋아.
덤벼 빨랑.
아주 좋아.
구독하기 그냥
자, 여러분, 클래시 서연님과 한번
도배하지 마.
져봤자 내가 한 번 더 할 거다.
덤벼보도록 하죠. 소리 약간 줄이죠. 샤샤라! 나 순간 샤샤샤라고 해가지고 철업에서 샤샤샤 나오는 줄 알았어. 절대 타워 못 때리게 하겠어.
나는 네가 날 못 때리게 할 거야.
아이고, 타워에 안 닿네. 나 너 때렸는데?
딱 한 몇 대 때렸는데?
핸드폰 번호 적지 마세요.
10대 넘.
잘
나의 비장의 무게를. 고블린 통로. 안돼, 잘못. 저에게는 이 카드가 아직 남았어요.
<laughs> 그냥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려고. 오늘 그거잖아요.
빨리 공격해요.
준비를 못했어요.
우리 이제부터 방송에서는 그거야.
기다리고 있어요.
존댓말 쓸 거야.
그냥 탱크 막고 있어요.
난 원래 캔커피 이렇게 그래야지 더.
이제 천천히.
이총사. 에이.
제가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실력은 내가 좋아. 못 이기는 것 뿐이야.
하면 더 하는 사람
반말 쓰지 마세요.
안녕.
와라, 와라. 이제 안 맞은다.
마크
렉 걸렸어.
빨리 와라.
그냥 그래요.
여러분 lag 걸렸어요. 어, 됐다.
재밌을 땐 엄청 재밌고 재미없을 땐 진짜 재미없는 것 같아.
다시 떠, 이씨.
에이, 너가 먼저 걸었네.
150초.
내가 이긴다. 응, 맞아?
아, 왜 이렇게 땀나지? 뭐
너가 응을 먼저 말했어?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
너는 하는 법을 몰라?
졸린 게 맞나?
앨리스가 먼저 말하라. 근데 미니언하고 메가 미니언하고 미니언 패거리는 뭘로 공격하게?
뭐라고?
미니언하고 메가 미니언하고 미니언하고 메가 미니언하고 미니언 패거리는 뭘로 공격하게?
차근차근 물어봐. 아이, 성격. 아니, 야.
어? 어, 왜?
좀 천천히 말해.
그러면은 천천히 말해줄게. 미니언이랑 메가 미니언이랑 미니언 패거리는 뭘로 공격하게?
천천히 말하라고.
그냥 같이 공격해. 똑같은 걸로 공격해. 같은 지들이니까 같은 걸로 공격하는 걸 말하지.
아빠.
응.
아, 오늘 답답해.
아니, 미니언하고 메가 미니언하고 미니언 패거리는 다 그저가는 다 별들이 그 앞에 나는 거르는 잘생긴 얼굴 작고 귀에만 그의 촉촉한 목소리 예. 난 이거 다 외웠어. 야, 메가 미니언하고 미니언은 뭘로 공격하게?
뭐라고?
메가 미니언하고 미니언은 뭘로 공격하게? 어? 화살? 메가 미니언하고 미니언이? 대체 누구고 이렇게 나한테 된 건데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쇳덩어리로 공격해. 우리 서로 좋아하는 거지 그런 말하는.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너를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예! 갑자기 노래 신나시되고. 왜? 지금 방송이에요.
아, 아이씨.
하는 마음에 떨리는 애들의 나 헤어나기 마음이 커져도 두근대는 마음에 떨리는 애들의 난 헤어나올 수 없어.
이씨. 맛있다! 나 안 해. 내가 오빠, 내가 건담 빌드님한테 부탁해서 너 강퇴시킬 거야.
내일? 잘 모르겠네요.
건담 빌드가 누구야?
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오빠. 나의 오라버니다.
말을 안 해요.
HG 정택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오라버니라고 그게.
몇 시까지 할 거냐고요? 아마 생방송은 짧게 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오빠 못 이길걸?
응벌 2가 여기 있었네? 헐, 연예인 오빠가 여기 있어?
응.
대박! 헐, 미쳤어.
아, 욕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비싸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근데 네가 들어왔다고.
왜 들어오면 안 되니? 왜 안 되는데?
아주 훌륭한 실력자만 들어왔을 거.
나 훌륭해.
난 근데 오빠 동생.
자, 이거를 위해서 싸우도록 하죠.
엄청 이뻐. 이름은 전
전 어쩔 수 없이 오빠를 따라서 들어오게 된 거고 왜 당신이 들어오세요? 우리 오빠 진짜 100% 강퇴시킨다. 오빠가 들은 방
나 좋아. 좋아.
뭐야 할매.
지금 싸우고 계세요?
저 성우
시청자분들한테 말한 거예요.
뭐 어쩌라고.
진짜.
나 그냥 가.
아니.
여태까지 뽀가 남의 거 따라하고.
한 번만 더 하면 1,000원 할 거예요, 멜리피스님.
이제 여름 같아요.
가가지고 수 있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 이번에는 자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어두워. 나 벌룬이 없어. 나 벌룬 없어. 아, 이번 판은 제가 이겼네요. 와, 신기하다. 내가 이기다니. 로켓 한 방으로 내가 이겼어. 대단하죠? 와, 나 머리, 이쪽 머리 짱 예뻐. 이쪽 머리 짱 예뻐.
어.
근데 너 그거 알아? 알짜니 그냥 한 판 하다가 마상 나옴.
우리 오빠도 마상 나오.
아, 그래? 그러면 모두들 안녕.
우리 오래별이도 마상 나오. 아이 짜이쭈야.